아이, 또 시작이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순자 아가씨의 아들입니다. 오늘 우선 인트로에는 <laughs> 저희 아버지께서 욱하시는 면이 좀 있으세요. 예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까 이제 그 대문을 이제 여는데 이게 <laughs> 잘 안 열리다 보니까 저 문이 자꾸 빠지고, 그리고 열쇠 그 구멍도 좀 이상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<laughs> 이제 좀 그렇게 욱하신 장면이 있는데, 저 장면을 보고서 저걸 살릴까 말까 하다가 어쨌거나 이 영상이 좀 리얼리티 하는 게 <laughs> 저는 좀 더 나을 것 같거든요. 예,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다, 예, 성격은 있잖아요. 한 성질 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그냥 욱하시는 모습이 그냥 자연스러워서, 예, 넣어봤습니다. 이날은 이제 2020년 2월 19일이고요. 이제 제가 공부를 좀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업로드 영상이 늦었는데요. 이날부터는 이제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좀 많이 보수하는, 좀 리모델링화하는 그런 작업들이 들어갈 거예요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영상에서 이제 보듯이 이제 시멘트, 예, 지금 시멘트를 이렇게 다 적재를 했죠. 그리고 저기 이제 캔? 약간 좀 드럼통에 있는 거는 이제 방수액으로 알고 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 19일 날 이것만 이제 좀 나르는데 좀, 예, 부모님이 힘을 많이 쓰셨더라고요. 이게 땅도 질고 해가지고 이게 좀 진을 많이 빼신 것 같아요. 네, 여기 오기 전에 이제 그것도 했고요. 어디지? 공구상이나 그런 데 가가지고 골재상, 건재상 그런 데 가가지고, 예, 장비들도 다 좀 구입들을 하시고, 예, 그런 과정을, 예, 지내셨습니다. 아버지께서 이거 옷을 갈아입으시는 거고, 그리고 뭔가를 더 하신 것 같은데 어머니께서 영상을 더 안 찍으셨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이게 뒤에 뭔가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더 제가 이제 뭘 했는지를 모르다 보니까, 예, 얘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.
이것은 이제 그 다음 날인 2020년 2월 22일 영상입니다. 네. 어제가 19일이 이제 준비 영상이었다고 하면은 이제 본격적인 영상이겠죠. 어머니께서 이거를 길게 잡으셔가지고 제가 15배속? 10배속? 예, 그 정도로 지금 돌렸어요. 네. 지금 저기 보이는 돌담 있잖아요. 저기 돌담을 이제 없앨 겁니다. 네. 영상을 이제 쭉 보시면은 그러한 과정들이 나오는데요. 지금 이것은 뽕나무인가 하는 그런 나무들을 이제 훼손시키지 않고 다른 데에 이제 그 심으시려고 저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우선 다른 데에다가 저렇게 화분에다 이제 옮겨 심으셨습니다. 네. 이 뒤에는 제가 따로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영상을 쭉 보시면은 저 돌담이 이제 하나하나 해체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땅이 질고 그래가지고서 저렇게 판자를 깔고, 네, 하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어머니께서는 좀 많이 지휘를 하시고요. 예. 저희가 지금 여기 담을 허물고 있는 이 공간을, 예, 대문을 낼 거예요. 기존에 있던 곳은 저희가 이제 담으로, 예, 막을 거고, 여기를 새로 대문을 낼 자리로, 예, 선정을 했습니다. 예.
저게 보기에는 되게 좀 금방일 수도 있겠지만 저 돌들 하나하나 무게가 보는 거와는 다르게 되게 무겁다고 부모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냥 보기에는 되게 작아 보였거든요. 그래서 그냥 툭 치면은 와르르 무너질 줄 알았는데, 그게 안 되나 봅니다. 우선은 이 돌담을 해체하고 나서 나중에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안에서부터 다시 좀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한 50cm 정도 가량 파서 근데 콘크리트로 이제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담장을 쌓으실 거라고 그렇게 계획을 잡으셨어요. 그래도 이게 하나하나 지금 돌들이 없어지고 있죠. 이게 만약 콘크리트나 그런 거였으면 또 저걸 부시는 과정까지 또 추가가 되어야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돌들도 결국에는 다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인가, 그게 좀 많이 관건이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이걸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약간 활용을 해서 재활용해서 그 다음에 담을 쌓는 걸로 지금 어머니께서 많이 고심 중에 계시더라고요. 저걸 처리하는 것도 문제고, 그 다음에 저거 이제 자재를 다시 사는 것도 문제고 하니깐요. 어머니께서 힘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런 거를 워낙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런 거 하심에 있어서 되게 좀 많이 즐거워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좀 빨리 끝났으면 <laughs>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왜냐하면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좀 부모님께서 오시면은 항상 기진맥진 하시니까, 그래도 또 다행히 다음날 되시면은 또 힘차게 또 나가시더라고요. 예.
어떻게 보면 저희 부모님은 따로 운동을 안 하시고 이런 일들을 좋아하셔가지고 이런 일들이 차라리 꾸준히 있는 게 부모님 운동하시는 데에는 더 효과적이지 않나 약간 그 생각도 많이 합니다. 예. 저 같으면 이거를 되게 약간 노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, 예, 자세를 임하는 반면에 부모님들은 이것을 하나의 그냥 즐거움? 네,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. 근데 <laughs> 이제 운동의 관점에서 보면은 저는 운동을 운동이란 관점으로 이제 그거를, 예, 운동을 하는데 부모님은 <laughs> 운동을 노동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운동을 안 하세요. <laughs> 네. 이제 담이, 예, 한쪽이 다 없어졌네요. 저희가 이제 무너지기 전, 예, 딱 거기까지가 없어졌는데요. 지금 저기까지 있는 곳이 대문이 있을 자리죠. 대문을 좀 가능한 좀 크게 낼 것 같아요. 예. 어머니께서 이렇게 또 길게 찍으시니까 이게 또 하나의 또 어떤 그 과정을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어서 이건 되게 또 좋은 것 같네요. 원래 저는 약간 영상을 좀 끊어서 찍거든요. 예.
네, 오늘 순자 아가씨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